안녕하세요, 짜아앙입니다. BTS 타이니탄 두 번째 작업으로 지민 캐릭터를 작업하고 있는데요. 지난 시간에 지민의 얼굴을 만들었었죠? 이번 시간에는 지민의 바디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이어로 몸의 뼈대를 만들어 줍니다. 몸통 모양이 될 수 있도록 와이어 뼈대를 양모솜으로 감싸주세요. 지난번 진 캐릭터 만들 때는 중간중간에 바늘로 찔러주면서 작업을 했는데요. 이번에는 전체적으로 감싼 다음에 나중에 바늘로 찔러주면서 작업을 할 거예요. 바늘로 찔러가면서 몸통 모양을 만들어줍니다. 이때 바늘이 와이어와 부딪혀 부러지는 경우가 많으니 조심해서 작업하세요. 작업 중간중간에 양모솜이 부족하다 싶으면 덧대서 찔러주시면 됩니다. 양쪽 무릎 부분에 피부색 양모를 덧입혀줍니다. 손으로 발 모양의 각도를 잡아주세요. 니들펠트 바늘로 찔러가면서 발 모양을 고정시켜주세요. 기화성 펜으로 무릎 부분에 찢어진 바지 모양을 그려줍니다. 네모 모양의 가장자리를 바지색의 양모로 둘러가며 바늘로 작업해주세요.
양쪽 무릎을 다 작업해주세요. 바지 색상의 양모로 청바지 모양을 전체적으로 만드는 작업을 해줍니다. 청바지 앞면과 뒷면을 예쁘게 작업해주세요. 바지의 주름 모양도 만들어주세요. 흰색 양모로 발이 하얀색이 되도록 전체적인 작업을 해줍니다. 양쪽 발 모두 작업해주세요. 기화성 펜으로 신발 무늬를 그려주세요. 검은색 양모로 신발 무늬를 만들어줍니다.
몸통 부분에 양모솜을 덧입혀서 좀 더 통통한 몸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었어요. 몸통의 뒤쪽도 양모솜을 덧입혀 주었습니다. 청록색 양모로 티셔츠 모양을 만들어주세요. 기화성 펜으로 티셔츠의 V넥 모양을 그려줍니다. V넥의 안쪽을 흰색 양모로 채워주세요. 흰색으로 된 V넥 안쪽에 네이비 라인을 만들어줍니다. 양쪽 팔을 네이비색으로 만들어주세요.
흰색 양모를 길게 뽑아서 양쪽 팔에 세로 무늬를 만들어줍니다. 얇은 줄무늬 작업은 저는 개인적으로 좀 기피하는 작업 중에 하나예요. 살짝 까다롭다고 느껴지거든요. 그래도 무늬가 있으니 열심히 찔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비색 양모로 넓이 1cm의 끈을 만들어줍니다. 이때 끈이 너무 두껍지 않도록 작업해주세요. 완성된 네이비 끈에 흰색의 양모로 줄무늬를 2개 만들어줍니다. 만들어 놓은 줄무늬 네이비 끈을 팔의 윗부분에 둘러주세요.
양쪽 팔을 같은 방법으로 작업해주세요. 피부 색상의 양모로 손 모양을 만들어줍니다. 바늘로 손가락 모양도 만들어주세요. 피부 색상의 양모로 엄지손가락을 만들어주세요. 작은 작업이기 때문에 손이 찔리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만들어진 엄지손가락을 손 모양에 달아줍니다. 같은 방법으로 왼손을 만들어줍니다. 만들어 놓은 손을 팔에 달아주세요. 네이비색의 양모로 약 0.5cm 넓이의 끈을 만들어줍니다. 만들어 놓은 네이비색의 끈을 손목에 둘러주세요.
손목에 둘러놓은 네이비 끈에 흰색 양모로 줄무늬를 만들어주세요. 흰색 양모로 약 0.8cm가량의 끈을 만들어주세요. 만들어 놓은 흰색 끈을 목에 둘러 셔츠에 낀 모양을 만들어줍니다.
드디어 지민의 몸통이 완성되었습니다. 작업해놓은 지민 얼굴의 아랫부분에 송곳으로 구멍을 뚫어주세요. 머리와 연결할 와이어에 접착제를 발라줍니다. 접착제를 바른 와이어를 머리에 끼워주세요. 팔을 움직여서 얼굴을 받치는 포즈를 만들어줍니다. 귀요미 타이니탄의 지민군 캐릭터가 완성되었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우리 또 만나요. 이상 짱이었습니다.